믿음의 가정을 세우는 아빠의 일 분 기도. 닉 해리슨. 생명의말씀사. 주님을 경외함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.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. 잠언 일 장 칠 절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임을 전합니다. 그런데도 왜 그토록 많은 가정이 이 기초적인 교훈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지 않는 걸까요? 시편 십구 편 구 절은 주님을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라고 전합니다. 따라서 당신은 아빠로서 자녀들이 주님을 경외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. 주님, 오늘날 세상에서는 주님을 경외하는 모습을 거의 찾아볼 수 없습니다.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지어 그리스도인들까지도 하나님을 경건하게 경외하며 살아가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. 하지만 주님을 바르게 경외할 때 저는 강력한 확신을 품을 수 있습니다. 자녀들에게는 피난처가 생길 것입니다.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두려운 일이 아니라 좋은 일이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주님을 바르게 알고 사랑하는 것입니다. 아버지들이 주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수 있도록 든든히 세워주소서. 그리하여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 강한 확신을 품고 임하게 하소서.